안녕하세요. 최정호 선생님입니다. 농구에서 가장 기본적인 슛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첫 번째는 골밑슛, 두 번째는 파울을 당했을 때 할 수 있는 자유투, 세 번째로는 미들슛, 네 번째로는 3점 슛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골대 밑에서 정확하게 슛 쏠 수 있는 골밑슛. 농구에서 가장 쉬운 슛이죠. 두 번째, 파울을 당했을 때, 슛 동작에서 파울을 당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자유투. 자유투. 한 번 더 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로는 3점 라인과 골밑슛 사이 이 미들 라인에서 쏘는 미들슛이 있어요. 미들슛은 정확하게 미들슛 이렇게 한 번 더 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점 슛. 3점 슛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한 번 더 쏘겠습니다. 이 3점 라인에서 쏘는 슛을 3점 슛이라고 합니다. 네, 이제까지 농구에서 가장 기본적인 슛 4가지를 배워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